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로 누리지 못하면 생각이 안 바뀌는 겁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로 연결시켜버리면 말씀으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예배 때 주신 말씀을 기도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100% 그 사람 승리예요. 예배 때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로 만들어내지 않으니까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에게 밀가루 한 푸대씩을 다 줬어. 이걸 가지고만 있으면 아무 효력이 없어. 그 밀가루를 반죽해가지고 어찌됐든 뭐 수제비를 해먹든지 칼국수를 해먹든지 조금 세련된 사람은 이제 바게트 빵을 만드는 거야. 제가 보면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놓고도 그 말씀을 기도로 못 만들어내더라고. 늘 밀가루로만 있는 거예요.
所以呢，你们
밀가루로만. 오늘 여러분들의 이제 기도로 만들어져서 가장 맛있는 프랑스 빵이 나오고 정말 맛있는 바게트 빵이 그냥 돼서 거기다가 그냥 올리브 탁 찍어서 거기다가 또 딸기잼 묻혀서 커피에 탁.
制造像
그럼 목사님 그걸 어떻게 할까요?
会祷 告呢？
무시로 해봐. 무시로. 그럼 자꾸 무시로 하다 보면 최고의 빵 기술이 나온다. 그래서 무시로 하든지 정시기도 하든지 집중하든지 그리하면 이것이 전부 다 전도로 연결되기 때문에 제자가 되어지는 거예요.
随时祷告，定时祷告
내가 가진 영적 문제 찾아내어서 싸우십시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영적인 문제가 뭡니까? 기도 못하는 병이 있습니다. 이걸 영적 싸움으로 해야 돼요. 반드시 내 이름으로 영적 싸움하라고 돼 있고요. 내 이름으로 영적 싸움하는 자에게는 열매가 있을 것이며 기쁨이 충만케 되리라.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자기의 생각대로 살다가 망하는 것은 안타깝지가 않아요. 그건 뭐 당연한 것이고 또 그런 일들이 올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기는 일은 한 맺힌 일이에요. 너무나 이건 억울한 일이요. 이건 누구한테도 호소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. 무슨 일이 있어도 저와 여러분이 영적 싸움을 진행할 때 하나님은 사역하시고 하늘의 천군 천사가 움직입니다. 하나님의 방법을 보시라니까요.
的方法。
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잖아요.
见。
그분이 예수님이에요. 이 땅에서 얼마만큼 사탄과 싸움이 시작됐어요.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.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사탄과 싸움을 그렇게 했어요.
그래서 하늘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
风声就在天。
밟고 싸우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